가서 작업하겠슈.
뭐야? 버키 할게요.
앙대, 잘못 뱉었어.
<laughs>
심쿵했슈.
심쿵 이슈? 놀래가지고 심쿵한 거지? 우리 나이 때는 심장 조심해야 된다는 게 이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겨. 우리 그때 바이킹 탔을 때 기억해? 중간에 타면 껌이라고 생각했는데 겁나 무서웠잖여. <laughs> 대충 소리나 질러줘야지 후 이러고 말렸는데 진심으로 둘 다 <laughs> 난리 나 진짜. 아휴, 오랜만에 타니까 그것도.
가스트 도라이 조질 거야.
오자마자 듣는 소리가 가스트 도라이 조진다는 소리. 우리 그 뭐야 레벨업 하는데 써봤어? 나만 안 썼다는데 누가 말하길? 무한? Oh shit. 섬손? 야, 여기 있는 책 써도 되는 거야? 다 써? 야, 기다려봐. 나도 레벨업 하고 올게.
로아에선 똥손이지만 마크에선 신이손 어라라.
저 사실 그렇게 똥손 아니에요. 이제 와서 고백하는 거지만. 뭐야. 여기로 나올 확률 80%, Y가 더 높을 확률 20%. Oh shit. 야, 지옥에 누구 왔어? 안 나오잖아.
아, 미안. 되실 겁니다, 고객님.
되실 겁니다, 고객님. 나오기 시작했어요.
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.
거든요. 예, 서비스 참 그 시기할 뻔했어요. 가스 족치고 싶은 마음에 그럴 수 있어요. 예. 여기 중독성 너무 심해서 적당히 레벨 차면 나가야지 했는데 못 나가겠어. 어떻게 나갔냐?
그래서 나는 백 찍고 나옴.
100 찍고 나옴? 오케이, 오케이. 100 찍고 나가겠음.
Later.
100이 돼도 나갈 수 없어. 이 중독성 진짜 나가겠다. 정말 이 속세를 뜨겠다. 절제력 좋았다. 에이, 젠장 20% 확률 하네. 젠장 진짜! 저 사실 그렇게 똥손 아니에요. 이제 와서 고백하는 거지만. 오, 뭐야! 오, 헤이, 배한! 오, 뭐야! 뭐야, 화장실이야? 이야, 한배야. 야, 너 묘목 좀 어떻게 하고 살아. 오, 아늑해, 아늑해. 어째, 노째, 째째째. 헤이 헤이. 여. 오, 야, 알짜배기네. 오, 녀석 보소. 축하해, 축하해. 장족의 발전이야. 그 아무것도 없이 살던 한배 맞냐? 아니, 제발 네 묘목 좀 어떻게 해라, 진짜. 지금 묘목 6개 주었어, 벌써.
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미친. 묘목 좀 어떻게 하고 살아. 무슨 집이야, 이거? 엄마, 야, 친구가 살고 있을 줄은 몰랐지. 무슨 집이 이래? 아파트라고요? 근데 이렇게 너무 오픈인데? 너무 사생활이 없어. 뭐 주인분의 취향을 존중하는 편입니다.
스킨 끼고 오겠습니다.
어떻게 된 일이야?
시시시시시시시시시 진짜 스킨 니 같아.
나도 보여줘. 나 캡처해서 보여주면 안 돼? 찍었어? 찍었어? 오빠 봐봐. 아, 저희 편집자 한배님. 원래 곡을 쓰는 캐릭터인데 이렇게 귀여운 걸 또 주셨네요. <laughs> 뭔가 잘 어울리네. 되게 딱 한배 같냐? 너무 한배 같아. 그만 좋아해. 욕일 수도 있어, 한배야.
아!
사서.
할아버지 거 구슬 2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됐나? 야, 밤 있네? 한배야.
한배 잠시요 크크크.
아니, 한배야, 잠수시키지 마! 한배야.
아니 근데 오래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튕기는데 왜 안 튕겨? 아니 컬러링 해놓은 거 개웃기네 크크크.
전화도 안 받아. Time, set, day.
12 seconds later.
어?
야, 뒤진다, 진짜로, 한배야! 너 지금 마크가 장난 같아 보여? 어? 이 자식 이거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<laughs> 다. 허당당당. 이거 망원경 어떻게 만드나요? 세로로 자수정 구리구리구리구리? 어. 아, 오! 오! <laughs> F1 누르면 아예 사라지네, 테두리가. 우와. 우리 애들 하나씩 줘야지. 보키, 로, 한배, 상봉, 라선, 봉파. 그래. 그죠? 안 나오죠? 얘 누구한테 물물 교환하면 되죠? 아무한테나 하면 되나? 아무한테나 였던 것 같아. 맞아. 그냥 왜? 왜지? <laughs> 뭐지? 내가 침입자라서 그래? 아, 피글린 브루트하네? 와, 나 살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
우와.
안녕하세요.
우와. 진짜 죽을 뻔했는데 나 어떡하냐. 아.
죽었어요.
죽었다고 뜬다고? 이미 늦었어? 아, 젠장. 아, 내 아이템. 쓴다. 니네 금 개쩔더라. <laughs> 내 경험치 또 오졌어.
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.
고객님, 경험치 농장 리모델링 되어서 아주 편해졌어요.
아, 리모델링 되었나요? 세상에 한번 보러 가봐야겠어요. 우리 눈알 구해야 돼요. 눈알이가 생각보다 귀하답니다. 다들 엔더맨이랑 눈싸움 한 번쯤은 하고 오시는 게 어떠실지 조금 리틀 bit 생각을 해보는 부분이에요.
네, 선장님!
나도 집을 좀 집답게 지을까? 우리 집만 집 같지가 않네. 얘네 왜 이렇게 집을 다 멋있게 짓냐? 나 올챙이가 없다니까?
발음 야무져.
<laughs> 발음이 야무지다고? 집같이 짓잖아 되게. 나만 집 같지가 않아.
남의 집인데 왜 빡치세요?
남의 집인데 왜 빡쳐? <laughs> 아니, 내 집만 <laughs> 반대가리 나가가지고. 그게 뭐야 이게. 집을 너무 집같이 지어놨어.
저기요, 올라가요. 비켜 이씨. 채팅 보라고.
어, 그럴까? <laughs>
까꿍.
미안. 아유, 미안. 미안해요. 우리가 빨리 엔더월드를 가야 되는 이유야. 셜커 상자가 있어야 돼. 오. 어디 갔어? 오른쪽? 여기 있다. 오케이. 가져와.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일로 가야 돼. 일로, 일로, 일로. 배 타고 일로 와라. 여기 아니야? 아무리 봐도 여기야. 바단데. 야, 여기다. 여기다. 여기다! 이제 길 찾기 시작.
1 hour later.
와, 미쳤다. 이거 너무 극악이다. 난이도 진짜 극악인데?
2 hours later.
에이, 설마 반대 협곡이 있겠어? 설마. 그런 말 하지 마. 진짜 설마.
3 hours later.
이거 엑스레이 가능한 권력 줘. 미쳤나봐. 아니, 여기 도서관이 하나 더 있네? 오른쪽에 하나가 더 있어?
오, 찾았다. 어따요의 잠재미엄니 일찍.
찾았다고? <gasps> 여기 있다. 뭘 찾은 거지, 한배는? 아, 여기 있구나. 야, 돌았나봐.
와, 지형 엄청 꼬여있는데? 야, 씨, 잘했다. 진짜 내가 몇 번이나 이런 거를 엔더 마을을 가려고 해봤지만 이렇게 나오는 건 처음 봐.
첫 엔더입니다.
첫 엔더야? 아, 좋아 좋아. 근데 우리 드래곤 잡으러 갈 거야? 그럼 솔직히 재정비하고 다시 와야 돼. 왜냐면 드래곤 잡을 거면 화살 있어야 되거든. 화살 있어야 돼. 물 필수, 물 필수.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